이백오십여 년 전 미국의 독립을 전 세계에 알린 역사의 도시 필라델피아. 그중 오분의 일을 차지하는 오십 년의 역사를 이어가는 필라델피아 한인회가 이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한인회장 샤론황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홍익인간의 정신을 뿌리 담은 개천절인 시월 삼일에 창립된 필라델피아 한인회는 필라델피아 시와 그 인근 지역, 즉 광역 필라델피아 지역의 한인사회를 대표하는 단체로서 지역에 거주하는 팔만 한인 동포의 권익신장과 위상 강화를 위해 노력하며 그 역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주 정부의 비영리 단체로 정식 등록된 필라델피아 한인회는 오십 개가 넘는 지역 한인 단체는 물론 이천이십 년 불어닥친 코로나 사태를 지나오면서 인연을 맺게 된 많은 아시안 및 주류사회 단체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삼십팔 기수 집행부를 지나며 전직 한인 회장님들과의 노고와 헌신으로 저희 한인회가 탄탄하게 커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한인사회와 함께 수십 년간 기울여온 노력의 결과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오월 필라델피아 한인들의 염원이던 영사사무소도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코로나 재난 사태는 미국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사망한 조지 플로이드 사건으로 촉발된 폭동과 약탈로 이어졌고, 이천이십 년 연말부터는 코로나 사태의 장기화가 아시안 혐오로까지 번지면서 이곳 미국 동부 지역, 특히 필라델피아 한인 사회가 많은 피해를 입는 등 큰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필라델피아 한인회는 지역 한인들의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약탈과 코로나 사태를 겪으며 필라델피아 한인회가 어떻게 지역 한인 소상공인들을 도와 동포사회를 지켜나가고 있으며 동포사회를 어둡게 만들었던 아시안 혐오 사태를 평화와 소통의 손길로 이끌어가고 있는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과 유월, 시월 등 세 차례에 걸친 폭동과 약탈로 필라 다운타운 및 인근 지역 한인 소상공인들의 비즈니스는 초토화가 되었고 수십 년 동안 일궈온 삶의 터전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뼈아픈 상황을 겪어야 했습니다.
백여 개가 넘는 한인업소에서 발생한 피해액은 자그마치 십육 million 달러에 달했으며 수천 명의 지역 한인들이 생활고를 겪게 되었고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업종은 이곳 한인들이 상권을 장악하고 있는 현지인들의 생필품과 직결된 미용 supply 업체였습니다. 이에 필라 한인회는 지난 이천이십 년 봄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면서 발족시켰던 한인 커뮤니티 비상대책위원회를 중심으로 한인회는 물론 필라 한인 상공인 협회와 미용 beauty supply 협회 등과 연계해 재난보조금 지급위원회를 별도로 결성해 지역 한인사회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또 비상대책위원회는 언어 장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인들을 대상으로 각종 공문서 작성 등을 도와주고 보조금 신청과 보험사나 회계사 연결 등 갑자기 닥친 사건과 재난으로 큰 혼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지원해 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자원봉사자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수천 시간에 이르는 이들의 자원봉사 기간 동안 우리는 함께 살아나야 한다는 말로 서로를 격려하며 위로해가며 밤을 지새우기도 했습니다. 위원회는 먼저 필라델피아시와 연계된 grant 단체 The Merchant Fund Foundation과의 협업과 파트너십으로 신청서를 한국어로 번역하여 피해 한인들의 신청을 용이하게 하였고 대리 신청 자격을 부여받아 많은 피해 한인들을 신청시켰고 그 결과 약 삼십만 불의 grant 보조금을 한인 소상공인 자영업주들에게 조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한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몽고메리 카운티와의 협업으로 Montco Strong twenty twenty-one Pennsylvania Hospitality Industry Recovery Program grant 신청서를 또한 한국어로 번역하고 정부에서 제공하는 각종 식당 업주 및 소상공인들에 대한 grant 지원에 대해 정부 지원으로부터 한인 사회 업체들의 지원과 증가에 대한 인지도를 확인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미국에서 실직을 당한 국민에게 지원하는 실업수당제를 팬데믹 동안 수천 수만 명의 지원자가 발생한 주 저희 위원들은 삼백 명이 넘는 이민자들의 실업수당 지원서를 모두 작성 지원하였고 현재까지 일 년 반이 넘도록 돕고 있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한다면 수십 million에 달하는 현금으로 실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민자들과 다양한 정부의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유월에 발표된 바이든 정부의 소상공인을 위한 종업원 임금 보호 프로그램 피피피 융자는 한인 자영업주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고, 필라 한인회는 필라 한인 상공회의소와 펜주 상공인 연합회와 함께 한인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세미나를 개최하여 지원 대상을 넓히고 지원금을 늘리는 지원 확대 방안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다리 역할을 하였습니다. 더불어 한인회는 콜센터를 설치하고 각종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들의 재복귀에 또한 이민자 한 분 한 분의 생활고에 작은 도움을 전하려는 의지로 전력을 다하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필라델피아 한인회는 이제 이민 동포 사회가 어려움을 당할 때 직접적인 도움으로 백여 명이 넘는 전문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여러 방면의 연계성과 소통으로 미주류 사회의 한 작은 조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인의 노력과 헌신은 미주류 사회의 관심과 시선을 끌게 되었고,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의 지역사회의 역할이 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중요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필라 한인회는 다른 아시아계 미국인 단체와 지도자들과의 연계, 대필라델피아 지역의 한인 커뮤니티를 위해 여러 활동을 펼쳐오던 중 이천이십 년 십이월 펜실베니아 아시안 상공인 협회로부터 모범 비영리 단체로 선정되어 우수 비영리 단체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얻었으며, 이는 필라델피아 모든 동포사회의 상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 년 필라 한인회 비상대책위원회에서 벌였던 마스크 만들기 캠페인으로 지역사회의 공공기관 및 양로원 각 단체들에게 한인들이 손수 만든 수제 마스크를 기부했고, 이에 한인들이 미주류 사회를 향해 돕는 자세에서부터 인정받기 시작한 우리 한국인들의 솔선수범하는 정신을 높이 사고, 이에 이민사회를 바라보는 미주류인들의 관심을 변화시키는 관례가 되었습니다. 이 캠페인은 저희 한인회 자문위원회 노력으로 사회복지단체 및 국제 복지저널지 등을 통해 필라 한인사회가 커뮤니티에 끼치는 긍정적인 활동력에 대해 여러 차례 공식적으로 기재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아시안 혐오 범죄로 어려움을 겪게 된 필라동포 사회의 현황과 소통과 승화시키고 있는 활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아틀란타 스파 총격 사건은 삼월 십육일 조지아주 아틀란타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다시 한번 미국으로 세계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총 여덟 명이 사망하였고 이 중 여섯 명은 동양인 여성이었던 사건으로 미국 전역의 아시안 혐오 범죄에 대한 우려를 자아내었고, 사건이 일어난 시기가 코로나에 의해 극도로 반아시아적 분위기가 확산됐던 점에 필라델피아 한인 사회도 긴축감과 함께 다시 한번 사회적 분위기가 폐쇄화되어 갔습니다. 필라델피아 지역에서는 한인을 대상으로 한 큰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필라 다운타운 거리를 친구와 걸어가고 있던 이십 대 한인 여성이 괴한에게 얼굴을 구타당하는 사건이 있었으며, 중국계 미국인들에 대한 인명피해로 아시안 혐오 범죄에 대응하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필라델피아 한인회는 먼저 아시아 혐오 범죄에 대응하는 선언글을 대외적으로 선포하였습니다. 필라델피아 한인회는 지역 단체들과 이에 협력하여 여러 추모 집회에 참가하여 발언하고 필라 인근 지역의 한국 경찰들과 함께 기존 기관인 필라 범죄 방지위원회를 강화하며 필라델피아 경찰청 각 카운티의 경찰청과의 정기적인 소통으로 유대 관계를 강화, 한인, 동포사회의 안전과 보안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인 동포들이 아시안 혐오와 관련된 일로 직간접적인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 필라 한인의 범죄방지위원회로 즉각 연락해 줄 것도 당부하고, 개개인이 소지할 수 있는 개인 안전 호신용 호부라기를 대거 구입하여 매주 한인마트 앞에서 한인들을 상대로 배부하고 있으며, 지역 피해자 서비스 단체와 연대하여 노약자 및 자영업자들을 위한 개인 교육과 정기적인 세미나를 진행 중입니다. 먼저 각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종혐오 범죄 피해를 당하고 있는 아시아 태평양계 미국인들을 지지하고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추모 집회가 사월 십일일 몽고메리 카운티 법원 앞에서 열리게 되었고, 참가자들이 혐오와 폭력에 앞서 모두가 함께 대동단결해 현 시국을 배우고 공유하며 함께 일어선다는 취지의 의미 있는 집회로 한인 및 아시안의 목소리를 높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행사는 몽고메리 카운티 동아시아계가 주최하고 펜실베니아 주지사의 동아시아계 미국인 업무국 자문위원회가 후원했습니다.
These recent incident of violence, K A G P has formed the Korean Community Crime Prevention Committee.
한인 인근 지역 몽고메리 카운티 빅토리 공원에서 이루어진 로이어스포드 타운에서 Breaking the Silence, 침묵을 깨어야 할 때 주제로 이루어진 행사에서는 아시안 아메리칸을 지지하는 미국인과 아시안 다 민족들이 수백 명이 함께 참여한 가운데 필라 한인회, 필라 노인회, 재향군인회, 몽고메리 노인회 등의 한인들이 대거 참여하고 한인 출신 시장인 제나 앤도위치의 주최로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이에 이어 오월 일일에는 노스펜 타운십과의 연대로 화합의 날 Unity Day를 열고 한국 전통 무용과 장구 연주로 이날 함께한 미주 주류사회의 참석자들에게 한국의 문화와 나눔의 정신을 알렸으며, 한인회는 이 자리를 빌어 아시안 혐오 대책이라는 범위를 벗어나 화합과 소통으로 연대관계를 이어가는 데 주력하고자 참가자들에게 선포하였습니다. 필라델피아 시장 짐 케니도 이에 협조하여 오월 육일 필라 경찰청과 아시안 자문위원단이 함께하는 타운 홀을 열었으며, 한인회는 한인 커뮤니티의 현황과 상황을 설명하고 언어 장벽이 있는 필라델피아의 많은 한인 비즈니스 자영업자들이 영어에 능숙하지 않은 일 세대 이민자들인 것을 강조하고 언어 장벽 문제를 함께 호소하며 각종 공문서 등 한국어 번역 서비스를 확대해 줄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아시안 혐오범죄 방지의 대응으로 시작되었던 추모 모임과 집회 모임들은 점차적으로 교류와 소통, 동포사회의 소수민족의 취약점을 논의하고 들어주는 행사들로 또한 권익과 목소리를 알릴 수 있는 기회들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일일 필라 한인회는 필라 인도 협의회와의 연합으로 국제 요가의 날을 필라 시청 앞에서 거행하였습니다. 한국인 전문 요가 강사의 요가 시범을 통해 다민족으로 참석한 관객들은 새로운 문화를 나누는 하모니의 화합 축제를 이루어내었습니다. 유월 오일 노스 웨일즈에 있는 와인 가드너 파크에서 열린 필라 한인회가 주관한 Together in Harmony라는 주제의 한미화합 축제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노스웨일즈 시장과 펜실베니아 주상원위원 마리아 콜렛의 공동 주최로 재미 한국학교 및 삼십 개 지역 단체들의 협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팬데믹의 긴 여정을 깨고 백신 수여자가 칠십 퍼센트를 증가하면서 수백 명의 지역 주민들이 참여한 이 행사는 한국 음식과 한국 문화체험, 전통무용, 태권도 및 봉술 시범들을 선보였습니다. 백여 명에 달하는 한인의 자원봉사자들과 학생들이 참가하였고, 이 행사를 통하여 한국인은 외부인이 아닌 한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굳히는 호응을 받는 행사가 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연례없던 행사로 진정한 화합의 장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시간임을 모두에게 인식시켰고, 시장으로부터 매년 연례 행사로 이어지기를 약속하였습니다.
다음은 필라델피아 한인회 향후 계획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집회와 행사 또한 범죄방지위원회의 실질적인 예를 통해 말씀드렸듯이 필라 한인회는 아시아 혐오 범죄 예방 및 대응 한인회 활동을 화합과 소통으로 전환하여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문제시되었던 이민 동포사회 고립성과 비참여 시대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단절된 미주 사회와의 소통과 문화의 분리에서 이제는 박차고 나올 때입니다. 이에 필라 한인회는 내년 봄 필라 한인회 반세기 오십 주년 기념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Korea in Philly, Korea in Philly라는 제목하에 수십 년의 필라 이민 동포 사회의 염원이었던 주 필라델피아 영사관 출장소 개소를 축하하는 행사와 더불어 지역사회의 큰 화합의 축제가 될 것입니다. 오 킬로미터 걷기 대회와 한국문화체험관 등을 설치하고 이민사회의 이민한국의 역사와 문화, 음식문화, 케이팝을 현지에서 소개하는 지역사회의 행사가 될 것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지난 오월 영사사무소의 유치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주 뉴욕 총영사관의 과도한 영사 업무를 경감함으로써 미 동북부 오 개 주 우리 동포들에 대한 영사 서비스가 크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한인회는 지난 이천이십 년 초부터 현재 이천이십일 년 여름까지 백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열 개가 넘는 각 위원회에 조직되어 온라인 또 오프라인으로 실시간 일하고 있습니다. 위원회로는 마스크 캠페인위원회, COVID 트레이닝 위원회, 인구조사 캠페인위원회, 선거 캠페인위원회, 사랑나눔 캠페인위원회, 광복절 및 어버이날 행사위원회, 재난구제지원금위원회, 소상공인 지원금 신청위원회, COVID 특별지원위원회, 백신위원회, 범죄방지위원회, 오십 주년 반세기 축제위원회, 미디어위원회, 그리고 차세대위원회 등입니다. 한인회 자원봉사자들의 총 봉사시간은 총 삼만 시간이 넘었으며 미 대통령 봉사상 프로그램을 접수하여 총 칠십삼 명이 백악관으로부터 봉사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필라델피아 한인회의 미래는 밝습니다. 이제 오십 년의 역사를 지켜온 꿋꿋한 밑받침으로 힘찬 오십 년을 다시 준비하기 위해 필라 한인사회가 도약을 준비합니다. 세대를 이어가는 한인회로, 일하는 한인회, 화합하는 한인회로 우리 다음 세대를 엮어갑니다. 지금까지 미국 동부 펜실베니아주 독립과 민주주의의 도시 필라델피아에서 필라델피아 한인회장 샤론황이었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재외동포입니다.